그 다음에 챕터가 이제 완전히 바뀌어서 이렇게 증거조사 했어. 증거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법관이 심증 형성을 하는 거지. 그치? 이백이 조의 자유심증주의를 읽어보면 변론 전체의 취지와 증거자료를 통해서, 용어 다시 가서 봐. 증거자료는 증거조사한 결과, 그러면 소송자료, 증거자료, 재판자료 이런 용어도 가르쳐줬지. 재판자료가 상위 개념이고 소송자료, 증거자료. 물론 소송자료, 재판자료 막 혼용해서 쓰는데 증거자료랑 대칭돼서 소송자료. 소송자료는 주장한 것에 따른 주장. 증거조사한 결과가 증거자료. 그리고 상위 개념이 재판에 쓰이는 자료. 근데 심증의 형성을 위해서 증거자료, 증거조사한 결과만 쓸 수 있느냐? 이백이 조를 봤더니 변론 전체의 취지도 고려해가면서 할 수 있다고 표현이 되어 있네. 경험칙 등에 따라서 이렇게 함에 있어서 그럴 때 용어가 증거자료와 변론 전체의 취지, 변론 전체의 취지는 변론에 나타난 이런 전체의 취지, 이 태도 같은 걸 보는 거야. 그 두 개가 증거 심증 형성에 있어서 증거 원인이 된다라는 표현이 있어서 증거 원인이라는 용어가 하나 나와. 그러니까 변론 전체의 취지 플러스 증거 자료의 상위 개념이 증거 원인이야. 그러니까 제일 장 총론에 가서 교과서 보면 증거 원인, 그러니까 증거 자료, 증거 원인. 그러니까 증거 자료가 증거 원인이 되는데 변론의 전체의 취지도 증거 원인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증거 자료 플러스 변론 전체의 취지의 상위 개념이 증거, 심증의 원인이 된다. 이가 법관의 심증의 원인, 증거 원인, 그런 용어를 써. 하여튼 그 그림 그려놓은 걸 봐. 다시 올라가서 자유심증주의에 대비되는 건 법정 증거주의야. 자유에 대칭되는 게 법정이네. 법정 증거주의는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야. 어떤 계약을 증명해서 심증을 계약이 있었다라고 하려면 이렇게 세팅했다고 쳐봐. 서면으로 된 계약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법률에 딱 규정해놨다면 그건 법정 증거주의야. 근데 지금 자유심증주의는 뭐야? 인정하느냐 아니냐 법관에? 물론 이제 논리측 경험칙에 의해서 어, 합당한 판단이어야겠지만 그런 규정에 따라서 딱 기계적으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자유심증주의지.
그러니까 룰을 만들 수는 있어. 증인의 경우도 우리는 어떤 증인의 얘기를 믿어주면 되는 자유심증인데 만약 룰을 증인 한 명 갖고는 안 된다. 두 명이 있어야 된다. 그 사실을 인정하려면. 만약 이렇게 규정을 두자. 한 명 갖고는 이거 뭐 이, 이 사람에 따라서 어떨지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두 명이 있어야 된다. 그 사실을 인정하면. 만약 그렇게 세팅했다면 그건 법정증거주의지. 근데 그런 식으로 세팅하지는 않았고 형사소송이든 민사소송이든 자유심증주의로 세팅했다. 하여튼 자유심증주의와 법정증거주의가 대칭되네. 하여튼 자유심증주의의 내용을 가서 봤더니 증거방법의 무제한. 증거방법의 무제한은 뭐랑 연결돼? 그 오른쪽 보면 위법수집 증거의 증거능력하고 매칭시켜놨잖아. 그럼 앞에서부터 계속 얘기해왔지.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에 대해서 형사소송은 조금 엄격해서 안 되는데 증거 방법으로 쓸 수 없게 법관의 심증 형성의 대상도 안 되게 이렇게 엄격하게 한 경향이 있는데 반해서 민사소송은 거기서 무제한이라는 것은 제한이 없다는 얘기야. 위법하게 수집됐어도 심증에서 좀 약하게 또는 인정 안 할 가능성이 있지만 애초에 증거 방법으로 안 된다고는 않는다라는 거지. 민사사건에서는 위법하게 수집됐다고 해서 그것을 갖다가 증거로 내놓지 못하거나 내놨더라도 아예 배제하거나는 아니라는 거지. 그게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과도 연결되지. 민사사건은 그러니까 형사사건은 기본적으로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데 반해서 민사사건은 위법 수집 증거라고 해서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건 아니다 라는 원칙으로 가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변론 전체의 취지의 참작. 아까 말한 대로 증거 원인이 된다고 그랬지. 다만 이 변론 전체의 취지는 보완적인 거냐 아예 독립적이냐 이런 논의는 있을 수 있어. 실제 핵심은 증거조사한 결과인 증거자료가 핵심이니까 이건 그냥 supporting적인 거인 거 아니냐, 아니면 진짜 독립적으로 뭐 딱 증거조사한 결과 맞대응하면서도 쓸 수 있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을 거야. 가서 봐봐봐. 그 부분 변론 전체의 취지에 가서 보면 독립적 증거 원인 설 입장 그런 식으로 보느냐, 보충적인 것에 불과하느냐가 변론 전체의 취지 옆번호 몇으로 돼 있니? 그 사백십일 면 팔 다시 백십육. 하여튼 지금 판례는 보충적에 불과하다라고 본다. 이렇게 되어 있지.
한편 이제 다시 와서 그림 증거력의 자유로운 평가, 이게 핵심이지. 자유심증의 핵심이지. 증거력의 논리칙 경험칙에 따라서 증거력 자유롭게 평가하는데, 그 황당한 평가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황당함은 원래 경험칙은 뭐야? 판단의 준거로 법규와 마찬가지로 쓰인다고 그랬지. 경험칙이 쓰이는 게 어떻게 어떻게 쓰, 어떨 때 쓰인다고 그랬어? 전제 사실로부터 어떤 직접 사실을 추인할 때 경험칙이 쓰여. 그 연결고리로. 역시 여기도 그러니까 요 속에서는 판단의 준칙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하여튼 이 추정에서 쓰여. 법관이 심증할 때 쓴단 말이야, 경험칙을. 그지? 그래서 그때는 뭐 보인다 보인다 추정이니까 인정된다고 딱 부러지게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완화된 우리의 법률 문서의 판례, 판결의 표현으로 보인다 보인다 하고 있는데 뭐, 뭐, 뭐 추정이니까 어떻게 보면 딱 그 자체가 증명됐다고 한 건 아니긴 하지만 그게 일련의 그렇다고 해서 뭐 어거지로 하는 건 아니지. 이렇게 표현일 뿐이지. 추정하니까 경험칙이 쓰이는 거지. 심증. 그 자유심증은 대법원 단계에서는 대법원 단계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원래 타치하면 안 돼. 사실을 확정하는 데 쓰이는 경험칙. 그렇지만 경험칙도 자유심증주의에 있어서 쓰이는 그 경험칙도 누가 봐도 이상한 현저한 경험칙의 쓰임새가 이상하다, 위반이다. 이럴 때는 다른 상고 이유, 즉 대법원 단계의 법률의 해석 이런 데 대해서 문제 삼듯이 삼는 급으로 갈 수는 있어. 근데 왜 이게 문제되냐? 일단 사실인정은 어디 단계에서의 문제야? 사실심에서의 문제거든. 사실심의 문제니까. 근데 그 사실심에서 쓰이는 경험칙이 뭔가 준칙으로 쓰이는 게 이상하다라고 따진다면 상고 이유가 될 수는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현저한 경험칙 위반은 상고 이유가 된다라고 또 어딘가 쓰이는데, 그 아까 사백십삼 면 넘어가서 보면 경험칙을 치사 선택은 자유심증이니까 그 어떤 판단 준칙 또는 추정 막 이런 데서 작동하는 경험칙은 자유심증인데 현저한 경험칙 위배는 상고이유가 될 수 있다라는 게 어디 있을까요? 팔 다시 이십. 거기서는 경험칙 부분에서 나왔을 거야. 그 다음에 팔 다시 백이십이 가서도 자세히 있다고 돌아가겠으니까 요 부, 여기 자유심증주의 팔 다시 백이십이, 팔 다시 백이십이 어, 연결되는 얘기지. 그런 게 대법원에서 문제 삼을 수 있어. 원래는 사실 인정은 판사의 전권이니까 수긍해야 되는데 그게 현저한 경험칙 위반이라면 타치할 수 있다, 이 이야기야.
다시 돌아와서 이제 하나하나 그림은 됐고, 자유심증주의 의의, 그 다음에 자유심증주의 내용은 증거조사의 결과와 변론 전체의 취지를 가지고 증거력에 있어서 심증 형성에서 자유롭게 평가한다. 심증 형성한다. 이 심증 형성에 있어서 하나 나타나는 원칙이 증거 공통의 원칙으로 나타난다. 심증 형성의 자유이기 때문에 증거를 신청한 사람한테 증거조사한 것만으로 딱 세팅되는 게 유리하게만 작동하지 않고 어떤 사실을 자유심증을 갖다 보니까 불리하게도 신청한 사람한테 불리하게도 해서 공통으로 쓰인다 이거야. 그 증거가 신청된 증거가 이쪽 신청한 사람만을 위해서 쓰이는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 불리하게 쓰일 수 있다는 것은 상대방한테 유리하게 어떤 상대방이 반박한다든지 상대방한테 쓰인다는 의미에서 증거가 공통으로 될 수 있다는 거지. 자유심증이 증거 공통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야. 자유심증이다 보니까 증거가 공통으로 쓰인다. 이 이야기야. 그러니까 그때 증거 신청한 것은 어느 단계에서 철회할 수 있느냐 취소할 수 있느냐와 또 연결되지. 그 다음에 경험칙 취사 선택의 자유가 있다. 이 자유심증에 있어서의 증명됐다고 하려면 고도의 개연성이 있다는 확신에 이르러야 된다. 입에서 나와야 돼. 그 증명이라는 게 이렇게 우리가 자연과학적으로 물리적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거든. 해봐. 어떤 사실이 과거에 있은 것을 역사적인 의미에서의 증명이지 어떻게 물리적 실험에서 증명하는 게 아니잖아. 그걸 똑같이 재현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만 그렇게 추상적인 거인데 그러니까 그럼 증명됐다고 하려면 어떻게 되냐? 고도의 개연성이 있다는 확신에 이르러야 된다. 이런 얘기가 용어로 나와. 그럼 그 고도가 되게 막 우리 표현 중에는 막 십중 팔구인데 십중 팔구보다는 더 사실 높은 건데 하여튼 표현상으로는 십중 팔구 이렇게 표현하고 막 구십 몇 퍼센트. 그때 그래서 본증과 반증 그림 그려놨을 때 본증은 백으로 막 갈라는데 반증은 한 오 정도 끌어내려서 막 그걸 자꾸 흔들어 놓는 거다. 그림 그려놨잖아. 그럼 고도의 개연성이 있다는 확신인데 이게 증명 책임을 지는 자가 아까 증명이 구조적으로 편제됐고 막 증명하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법원한테 고도의 개연성이 있다는 확신에 이르기까지 막 이렇게 다가가서 증명됐다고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판례가 또는 학설이 그걸 좀 낮춰서 증명된 것으로 치자. 특수한 어떤 상황에서 환경 뭐 이런 소송에서 하자 해서 고도를 빼서 그냥 개연성이 있다 정도로 증명됐다고 하자. 그럼 고도의 개연성과 고도 뺀 개연성은 어떤 느낌? 고도는 막 구십구 퍼센트 막 수치로 한다면 이런 정도의 확신인데 개연성 정도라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자칫하면 이제 소명하고 또 만나. 소명이 아마 그런 느낌하고 또. 그렇지만 증명은 증명이되 개연성 정도로 증명됐다고 하자.
이런 이론이 나와. 하여튼 그거와 결부돼서 원칙의 심증은 고도의 개연성이 있다는 확신, 고도. 근데 이 심증의, 심증을 판사가 그렇게 막까지 생각 안 하고 한 팔십, 칠십 뭐 이런 육십 정도에서도 오케이 해줄 수 있도록 고도를 빼고 개연성만으로 증명됐다고 하자. 경우에 따라서 너무 증명해내기가 어려운 이런 영역의 소송에서 그게 환경소송 등에서 쓰이는 이론이 개연성 이론이야. 나중에 보면 증명책 개연성 이론 또 조금씩 나와. 그 다음에 상당한 손해액의 인정, 이거는 이천십오 년인가 십육 년에 입법된 거야. 추가된 조문이야. 몇 년이라고 나왔니? 책에 어디 봐봐. 이게 한 십, 어? 어, 어, 십. 그래서 조문이 이백이 조 자유심증주의에 덧붙여서 이백삼 조 사이에 조문 번호가 하나 들어가니까 어떻게 들어가 있니? 이백이 조의 이야. 그것도 여러분 이백이 조에 있으면 한글 맞춤법으로 쓰면 의 다음에 이 띄, 띄었을 것 같은데 붙였어. 조문은 그래. 이백이 조의 띄고 이가 아니라 이백이 조의 이야. 이백이 조 다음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게 뭐냐면 왜 들어갔냐면 또 사건에 따라서 이게 하나 예를 들게 거기 써놓은 거야. 불 탔는데 손해를 이 피해자가 증명해야지 보상을 받는데 인신사고로 인한 손해는 저번 때 무슨 병원에 신체 감정하고 대략적으로 계산하는 거 하나 얘기해 줬는데 가재도구 다 탔을 때 이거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그래도 내 손해는 내가 밝혀내야 돼. 그럼 이거 어떻게 일일이 밝히냐? 응? 그렇잖아. 이랬을 때 그냥 대충 좀 계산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 원래는. 원래는 안 돼. 근데 야, 내가 요새 중고, 뭐, 중고품으로 그 가격이 얼마가 지금 썼기 때문에 얼마고, 뭐, 가재도구가 얼마, 어, 어, 뭐가 있었고, 그거 다, 뭐, 영수증 첨부해서 하려면 해야 되는데 너무 황당해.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내 월급이 이거고, 평균적으로 내가, 어, 혼자 일 인 가구냐, 삼 인 가구냐, 사 인 가구냐. 그래서 이런 정도의 보통적인 생활 수준에서 산다면 이런 정도의 가구를 갖추고, 결국 요 불 때문에 이런 정도의 손해가 났다라고 그냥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산하지 않고 좀 해줬으면 하는 상황 때문에 이런 조문을 그냥 상당한 손해액의 인정. 그래서 조문 한번 읽어줘봐. 조문 이백이 조의 이.
손해배상 액수를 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원래는 당사자가 밝히고 밝힌 것을 가지고 판사가 이제 계산된 어떤 것을 하는데 당사자가 제대로 구체적으로 못 밝혀도 법관이 심증해서 대충 이런 정도의 생활이고 니들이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일 인 가족이면 이런 정도 손해 있었다라고 개략적으로 그냥 심증해서 인정해 줄 수도 있는 조문을 하나 신설했다는 거지. 이해하겠지? 그런 식이 됐고, 그 다음에 사실 인정에 대한 불복은 원래는 안 되는 건데 사실 인정은 대법원의 불복은 인정되지 않고 법관의 자유심증인데 경우에 따라서 현저한 경험칙 위반은 상고 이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관련 문제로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의 문제, 그 다음에 증명방해, 증명방해는 아까 문서 부제출의 효과 등과 관련된 건데 그것을 이제 추상적 이론으로 만들어서 증명방해 이론이라고, 조문에는 없고 없는데 이론적인 문제로 증명방해가 있으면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 문제가 문서 제출 명령에 불응했을 때와 관련돼서 이미 설명했던 거를 하나의, 하나의 큰 카테고리로 증명방해라는 이런 이제 이론적인 영역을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까지 오늘 수업하고 질문 없으면 수고했어.